아, 가방 챙기면 들으면 돼. 이제 가방 챙기고 말 끝난과 동시에 나가면 되는 거야. 자, 오늘 수업했던 거 4개 지문했습니다. 첫 번째 지문에서는 사람의 짐 챙기라고. 짐 챙겨. 사람의 감각이 어떠냐인데 아리스토텔레스는 5가지 감각밖에 없다고 그랬어요. 근데 그 뒤에 철수가 그거 말고도 많아. 더 우리 조사해볼 필요가 있어 라고 했답니다. 자, 두 번째 배웠던 거는 리더에 대한 생각인데 리더는 되게 고귀한 사람, 유명한 사람, 똑똑한 사람 다르냐? 아니요. 그들도 다 평범하게 생각 시작했대요. 그래서 우리도 리더가 될 수 있답니다. 다음 세 번째 지문에서는 윤작에 대해서 나왔는데 윤작은 이거 이해를 하셔야 돼요. 밭이 3개가 있다면 돌아가면서 농사를 지으면 그 밭을 계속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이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건 문법 where입니다. In which입니다. 똑같은 거예요. where는 in which나 뒷문장이 완벽해요. 그리고 in which에서 in이 뒤로 갈 수도 있어요. 이해가 되시는 분만 그 문법 문제는 푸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네 번째 했던 지문은 자, 한 영역에만 집중해서 막 이렇게 하면은 전체를 못 봐서 이걸 언제 끝내는지 모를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공부를 할 때는 또는 그림을 그릴 때는 무슨 일을 할 때는 전체를 다 볼 수가 있어야 된답니다. 그래야 언제 멈춰야 될지 알 수가 있대요. 수고하셨습니다. Go go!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잠깐만. 두 분은 단어 시험을 안 봤어요. 지금 단어 시험 안 본 사람 보고 하세요.
예.
이정민, 정민준 단어 시험 보고 가셔야 돼요.
예. 예.
두 분은 단어 시험을 안 봤어요. 이거 보세요.
아, 맛있게 됐다.
수고하셨습니다.
선생님, 빠르게 보고 갈게요.
수고하셨습니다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주어가 얘가 되거든. purpose가 starting하게 돼.
꾸며주는 걸로.
꾸며주는 게 되긴 하지. 근데 이렇게 잘 안 쓰지. 그러니까 관례상 잘 안 써요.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는데 관례상 잘 안 써. 그 날을 세작하기 위한 할 때는 뭐뭐 하기 위한 할 때는 보통 to를 많이 써. 자, 시험 보고 채점.
예.
시험 보고 채점.
예, 저 시험 보고 직접.
시험 보고 채점하고 점수 적고 나한테 내고 가면 돼.
예.
수업?
들어요?
어? 수업이 지금인가 너? 제일 마지막 아닌가?
저.